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프로의 한컴 리포트입니다. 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한글과컴퓨터 지금 구조에 대해서 방향성, 지금 기점에 대한 방향성 한번 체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한글과 컴퓨터는 우리가 계속해서 모아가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점차적으로 코스닥에 대한 분위기로 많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코스피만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기술주로 가지고 있는 한글과컴퓨터 이런 종목들은 시장에 대한 소외를 조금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안주들이 막 갑자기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삼 사 통신사가 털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보안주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보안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디 포진되어 있어요? 코스닥에 포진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가 반등이 나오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코스닥에 돈이 들어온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코스닥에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유동성이 증가를 하고 재료가 살아있는 그런 기업들은 결국에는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실적도 탄탄하고 기술력도 가지고 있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한글과 컴퓨터는 좋은 모멘텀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또 미중 무역 분쟁이 또 이어지면서 미국이 갑작스럽게 소프트웨어 수출에 대한 규제를 하겠다, 이거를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한테 소프트웨어를 수출하는 것 자체가 이제 규제를 하겠다. 뭐 이미 중국은 외부 소프트웨어 같은 건 안 쓰고 있긴 하지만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반사적인 수혜, 요걸로 국내 소프트웨어가 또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가장 모멘텀을 빠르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는 차트를 너무 이쁘게 만들고 있는 한글과 컴퓨터가 조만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구간이 마지막 매수 구간이라 말씀드렸고, 요 구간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사는 구간이 가장 저렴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 가지 대외적인 변수 때문에 잠깐 눌릴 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어지간하면 안 깰 거라는 거예요. 빠진다 하더라도 금방 회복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 오차 범위는 있겠지만 지금 구간이 우리가 매수에 대한 적기 구간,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앞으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전고점 뚫면서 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만 원까지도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을 이만 사천 원에 살 수 있는 구간, 지금 구간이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재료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한컴위드가 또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사업을 하겠다, 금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겠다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컴 금 거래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이라는 실물 금을 가지고 있고 이걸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한컴위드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가 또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요쪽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또 거기에 대한 한글 컴퓨터도 다시 한번 기대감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가 맞물리는 게 지배구조를 이제 보안주에서 금융지주사로 좀 체제를 바꾼다라고 주주서신에서 얘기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결국에는 무슨 기업이 돼야 돼요? 핀테크 기업이 되거나 금융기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금융이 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주주서신에서 밝힌 것처럼 한컴위드가 보안주에 대한 성격에서 금융주, 디지털 금융지주사에 대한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건데, 이거가 되는 방향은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김상철 회장에 대한 지분을 블록딜을 해서 누가 가져간다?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 이 금융사가 최대 주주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 성질 자체가 이제 확실한 지주사에 대한 역할을 할 수가 있게끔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홈페이지가 다 나와 있어요. 여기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 보이시죠? 요 기업이 이번에 설립이 돼서 애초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이거를 준비하면서 중동 파이낸스 이 기업을 백억 주고 인수한 다음에 사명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사업 소개를 보시게 되면은 금융회사예요. 금융회사. 신기술 금융투자도 하고요. 피이 투자, 그리고 기업 대출, 리스 금융, 구조화 금융. 그러니까 금융에 대한 현금 창출 능력이 지금 굉장히 높은 기업에 대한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투자를 하는 금융, 디지털 금융사를 새롭게 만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방향성을 우리가 어, 잘 본다라고 하면은 얘네가 블록딜을 해서 김상철 회장에 대한 지분을 가져간다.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가 최상 꼭대기로 가게 되는 거고, 그러면 구조 자체가 최상단에 대한 지배구조 한컴위드가 아니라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가 지주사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 이 회사가 보시게 되면은 한글과 컴퓨터에 편입이 되기 위해서 지금 새롭게 중동 파이낸스를 인수한 다음에 사명을 변경한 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주주 서신을 통해서 보안주에 대한 성격에서 금융지주사로 바뀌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방향성에 맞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리는 요 방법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한컴위드 이게 지주사고, 그리고 요거 밑에 이제 한글과 컴퓨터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한컴. 그리고 여기 최상단에 한컴밸류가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금융지주사가 지주사 역할을 하는 거고, 이제 한컴위드도 그냥 계열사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한글과 컴퓨터가 있게 되는 건데, 또 재밌는 게 한컴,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에 대한 어, 경영권은 누구한테 있느냐? 한글과 컴퓨터한테 경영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한컴 위드에서 다시 한번 최상단으로 한글과 컴퓨터가 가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한컴 그룹의 최대 지주사는 사실상 한글과 컴퓨터가 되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한컴밸류 인베스트에 대한 최대 주주는 한컴 위드, 한컴 위드에 대한 최대 주주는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한컴 위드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는 한, 한글과 컴퓨터. 근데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최대 주주는 한컴 위드지만 한컴 위드에 대한 최대 주주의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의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건 또 한글과 컴퓨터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재밌는 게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경영권은 사실상 누구한테 있어요? 대표이사는 공동이사로 이제 변성준 대표가 가지고 있지만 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 대 주주, 삼 대 주주가 김연수 대표입니다. 그리고 일 대 주주는 한컴 위드기 때문에 요거는 한컴밸류 인베스트가 가져가게 되니까 일 대 주주는 또 얘가 되는 거예요. 이 대 주주, 삼 대 주주 실제로 개인에 대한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거는 김연수 대표가 경영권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한글과 컴퓨터 누구 거예요? 김연수 대표 겁니다. 근데 이 김연수 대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한글과 컴퓨터의 경영권이 또 여기까지 영향이 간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모든 그룹에 대한 지분을 경영권을 가지면서 참여할 수가 있는 김연수 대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사법 리스크가 있는 김상철 회장에 대한 리스크는 완전하게 탈피할 수가 있는 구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컴위드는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가 이제 도입이 돼서 금융지주사가 되면서 여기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도 준비를 하고 사법 리스크까지 해소를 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이제 한컴밸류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에 대한 지분은 이제 에프아이, 이제 사모펀드에 대한 투자 출자금을 통해서 지-, 진행이 됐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또 한글과 컴퓨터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재밌는 거는 에프아이 여기에 대한 사모펀드도 누가 이제 사모펀드를 주최를 했느냐, 김연수 대표가 가지고 있는 회사 다토즈, 이 다토즈에 대한 자회사가 또 다토즈 파트너스인데, 이 파트너스를 통해서 여기에 대한 지분을 또 구십 퍼센트를 조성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백 퍼센트는 결국엔 또 누구 거예요? 김연수 대표 겁니다. 그러니까 김연수 대표가 앞으로 이제 한컴그룹을 전반적으로 모든 거를 이끌어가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김상철 회장은 이제 빠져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사법 리스크를 해소하면서 완전하게 신사업에 대한 경영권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뭐 오너 경영은 그대로 가지만 리스크가 있었던 오너에서 새로운 오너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제 호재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점, 그 부분을 좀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김상철 회장 같은 경우에는 방향성이 어, 문어발식으로 이제 계열사를 늘리는 걸 좋아했는데, 김연수 대표는 확실한 거를 몰아주자, 이거 안 쓰는 것들을 다 매각을 해버리고 이걸 통해서 한컴 에이아이에다가 몰아넣자, 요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근데 이쪽으로 포커스가 맞춰지고 있다는 거는 새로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주가 상승이 조금 더 집중적으로 쏠릴 수가 있겠죠. 여기에 돈을 많이 투입을 할 거니까. 그래서 이번이 어마무시한 기회가 만들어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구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특이점이 만들어질 때마다 거기에 대한 한컴 리포트를 통해서 정보를 쭉 받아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시고 최근 들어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자분들이 아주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도 계속 늘어나고 계신데, 어, 여기 고정 댓글이나 본문 그리고 하단에 있는 번호, 이 번호에다 여러분들이 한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방향성 계속해서 체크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것만 기다리면서 기회비용을 날리는 것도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종목에 대한 수익도 너무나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제가 소통방에서 드리는 종목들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 여기에 대한 결과치 일부만 보여드려도 이 정도에 대한 결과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한글과 컴퓨터만 기다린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기대 수익률, 기회비용까지 챙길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글과 컴퓨터 분명히 큰 시세가 옵니다. 근데 그 큰 시세가 오기 전까지 우리는 이러한 많은 종목으로 수익을 제가 데일리로 계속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아닌 종목은 빠르게 자르고 수익인 종목은 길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현금을 더 많이 늘려놓고 나서 한글과 컴퓨터 계속 매수를 늘려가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우리는 어마무시한 수익의 극대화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까지 저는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하단에 있는 번호, 본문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공일공 적어드릴게요. 편하게 팔삼칠삼 사삼삼공 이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문자로 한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소통방 안내를 도와드리고 여기에 있는 종목도 쭉 드리면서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리포트까지 제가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한컴 리포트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번호에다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같이 한번 극대화해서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